그 다음은 하고 싶은 DNA 찾기가 되겠습니다. 평소 하고 싶은 거는 그냥 쭉 적으시면 되지만, DNA 같은 경우에는 자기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것을 찾아야 됩니다. 그래서 본인 스스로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심리상담센터라든지 아니면 DNA activation이라는 뭐 그런 상담해주는 또 장소도 있습니다. 그런 데서 방문을 해서 검사를 해보면 어느 정도 판단이 나옵니다. 그래서 물론 스스로 잘 파악하신 분들 괜찮겠습니다만은 정말 자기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잘 모르거나 또 앞으로 또 진정한 의미로 행복하게 또 살고 싶은 분들은 또 판단을 받아보는 것도 또 괜찮을 것 싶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저것도 다 귀찮고 어렵다 그러면 네이버 같은 데 들어가면은 무료 사이트가 나와요. 그게 뭐냐면 MBTI라는 성격 검사 프로그램이 있는데, 거기에 프로그램을 이렇게 누르시면은 바로 이제 이 테스트 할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이 나옵니다. 거기서 질문에 이제 응답을 하고 보통 한 5분에서 한 10분 정도 아마 소요될 겁니다. 그러면 그 결과를 가지고 앞으로 내 그 의미 있는 삶 방향성을 잡으면 된다고 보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작성 시기로는 이제 저는 두 가지로 이제 분류하겠습니다. 중요 리스트하고 자유 리스트 두 개를 분류를 했는데요. 중요 리스트는 본인이 실천 가능한 한 대여섯 개 정도를 압축을 해서 지금도 좋습니다. 하여튼 이제 시작할 쯤에 맞춰서 이렇게 작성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자유 리스트는 이제 매년 연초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작성하기에 편한 시기에 그때 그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너무 깊이 고민을 하면 돈 때문에 안 된다, 시간 때문에 안 된다, 이게 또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들이 무지하게 따라다니기 때문에 편안한 시기에 작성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리스트 작성 방법은 우선 1단계에서 3단계까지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요. 1단계는 이제 불가능 유형 골라내기입니다. 이게 예를 든다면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관광, 체육, 건강, 연금, 보험, 해외, 이민 등 여러 가지 이제 충족 요건이 있는데, 그 중에서 안 되는 유형을 일단은 먼저 골라냅니다. 골라내고, 그다음 두 번째는 꼭 해야 할 중요 리스트를 작성하게 됩니다. 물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많으면 좋겠죠. 그러나 이게 굉장히 실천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한 대여섯 가지 정도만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연령대별로 한 가지 작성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를 든다면은 20, 30대는 체육 분야에 한 개, 그 다음 30, 40대는 주식이라든지 재산 분야에 한 개, 그 다음 50대는 선거직 공무원에 도전한다든가 또 장기간 해외여행을 간다든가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60, 70대는 아마 당연히 건강 프로그램이겠죠. 손자녀와 함께하는 프로그램도 괜찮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유리스트, 3단계 자유리스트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연초에 대강만에 정하고 매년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작성된 리스트를 가지고 또 준비를 하거나 또 실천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잠깐 올렸습니다만은 중요 리스트는 반드시 이 실행에 옮기도록 경비 조달 계획이라든지 또 사전 예약하기라든지 이런 그 절차 이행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. 그리고 실천할 때에 이제 혼자도 중요합니다만은 가족이라든지 배우자도 함께 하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영상이라든지 사진 등 또 등을 이제 블로그라든지 자서전에 기록을 해두면 나중에 좋은 이야기거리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 마지막으로 버킷리스트 작성 예시 목록이 되겠습니다. 사람과 개인 성향에 따라 모두 다르므로 앞쪽 기준을 참고하여 본인이 편한 대로 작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까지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만 조금만 관심을 가진다면 멋진 소풍 같은 인생 여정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그리고 천상병 시인의 기천을 소개합니다.